자, 18번부터 곡선 y는 마이너스 x3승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AB에서의 접선을 각각 LM이라고 하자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 두 접선 LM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넓이가 5분의 2파이로 일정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 그럴 때 두 접선 LM의 기울기의 합을 구해라 이런 얘기인데, 이 문제의 핵심은 원의 넓이가 5분의 2파이로 일정하다 이 소리죠. 자, 5분의 2파이로 일정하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그러면 만약에 어떤 3차 함수가 있는데 두 개의 접선이 뭐 하나는 이렇고 또는 뭐 기울기가 좀 달라, 뭐 이런 직선이 이렇게 있다고 보죠. 이렇게 얘는 기울기 L이고 얘가 기울기 접선 L이고 접선 M이라고 한다 그러면 여기에 접하는 원이라는 건 요만한 원이었다가 그 다음은 이만한 원이었다가 두 직선에 접하는 원이 계속 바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원의 넓이가 5분의 2파이로 일정이라고 하는 요 조건을 만족시키는 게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일정하다, 원의 넓이가 두 직선의 접선, 두 접선에 동시에 접하는, 그러니까 여기서 접선이라는 건 직선이니까 두 직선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넓이가 항상 일정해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생겨야 되냐? 그럼 두 접선 LM이 이렇게 평행해야겠죠. 이렇게 평행해줘야 여기에 접하는 원이 여기 있던 여기 있던 이렇게 일정하게 원의 넓이가 반지름이 동일해서 같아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 말을 듣고 아, 따라서 L과 M은 평행하구나 라는 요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함수가 x의 3승이라고 하는 마이너스 x 3승이라고 하는 요렇게 생긴 원점 대칭인 기함수가 이렇게 형성이 될 거고요. 그러면 기울기가 나란하다는 건 얘가 변곡점이니까 어떤 이런 알파라고 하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랑 이런 베타라고 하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서로 평행하려면 얘랑 얘랑은 원점 대칭이어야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알파가 될 거고, 이 점에서의 이런 접선과 이 점에서의 이런 접선은 서로 뭐하다는 거야? 이렇게 평행하다는 소리지. 얘랑 얘랑이 이렇게 서로 나란하다 이 소리거든.
그러면 여기에서 얘를 사이에 두는 원점을 우리가 중심으로 잡아서 요렇게 여기에 동시에 접하는 요러한 원이 하나 발생을 했고, 요 원에 수직으로 내린 요 녀석의 반지름의 길이가 얼만지를 찾아내면 되잖아. 그런데 원의 넓이가 5분의 2파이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파이 r제곱이 5분의 2파이가 될 거니까 이때 r제곱은 루트 5분의 2가 될 거고 r은 루트 5분의 루트 2가 될 거니까 5분의 루트 10이다. 뭐 이런 걸 어렵지 않게 찾아낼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 접선의 방정식을 찾으면 되니까 요 접점을 알파 콤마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때 기울기는 얘가 y는 마이너스 x 세제곱이니까 미분한 다음에 알파를 대입한 마이너스 3알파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접선 알고 기울기 알고 점하니까 이때 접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3알파 제곱에 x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 하시면 되겠고, 정리하시면 3알파 제곱 x 더하기 2알파 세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써먹는 건 중심에서 여기 접점까지 수직거리가 반지름에 해당하는 R이 된다 이 소리니까, 따라서 이제 점과 직선 간의 거리죠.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은 3알파 제곱 더하기 y에 마이너스 2알파 세제곱은 빵이라고 하는 이런 형태로 만들어 주시고, 점인 0, 0에서 여기까지의 수직거리니까 루트 제곱 제곱이니까 뭐 4차까지 나와서 약간 그렇긴 한데 끝까지 가보자. 이렇게 하고 절대값인데 내가 여기서 알파를 그냥 양수라고 이미지를 부여했으니까 절대값 씌우고 그냥 2알파 3승이라고 합시다. 그럼 걔가 반지름에 해당하는 5분의 루트 10이 될 거니까 따라서 이렇게 곱해서 10 알파 세제곱은 루트 10의 루트에 <clears throat> 9알파 4승 더하기 1 이렇게 될 거니까 따라서 양변 제곱을 해야죠. 그럼 얘는 100 알파의 6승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양변 제곱을 하면 10에 9알파의 4승 플러스 1이다 이런 애가 되겠지. 그러면 얘는 날라가고 따라서 10알파의 6승에 마이너스 9알파 4승에 마이너스 1이다 뭐 이런 애가 되겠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로 갈 때는 알파 제곱이라고 하는 애를 내가 t 뭐 이런 걸로 치환하거나 뭐 x라는 걸로 치환을 해주면 얘는 10t 세제곱 마이너스 9t 마이너스 1은 빵 이렇게 되는 거고, 알파 제곱이니까 얘는 0 이상이다 라고 하는 녀석이 되겠지. 그럼 뭐 조립제법에 의해서 1 넣으면 0 되는 게 눈에 잘 보이잖아. 그러니까 따라서 여기서 대입을 해주면 10 조립제법 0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 그래서 1을 넣어주면 10, 10, 10, 10, 마 1, 그 다음은 여기다 넣어주면 플러스 1. 어디가 틀렸어? 1, 10, 10, 10, 10. 아, 여기 1이구나. 빛이 반사돼서 안 보였어. 빵! 이러면 이 녀석은 판별식을 살짝 써주면 b-제곱 마이너스 ac. 그런데 여기에서 알파라고 하는 애가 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따라서 이 녀석은 알파 제곱을 t로 치환했으니까 t 마이너스 1에 10t 제곱에 10t 더하기 1인데 얘는 합이 마이너스 1이고 곱은 양수니까 이쪽에서는 두 근이 나와더라도 둘 다 다 음수가 나와. 그러니까 이 녀석은 는빵. 그러면 따라서 t는 양수에 해당하니까 1이다 이 소리죠. 그러면 t가 알파 제곱이잖아. 따라서 내가 원하는 알파 제곱은 1이 나오는 거고, 그러면 그때의 접선의 기울기는 뭐라고 했냐면 지금 여기가 접선의 기울기잖아. 마이너스 3알파 제곱이니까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3알파 제곱이라 마3이 되는 거죠. 그러면 최종 답은 LM의 기울기 합인데 얘가 L이면 얘 기울기도 마3이면 M도 평행하니까 얘도 마3 아니야. 따라서 접선의 기울기의 합은 마3 더하기 마3, 그래서 마이너스 6이다. 이게 답이 되는 거고요. 객관식이었으니까 정답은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